저희 에스지개발은 Society Growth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세상을 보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장하는 방향으로 개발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이러한 일념 아래 저희 에스지개발은 공중화장실 이용 시 위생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엔커버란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공중화장실 이용 시 위생적인 문제로 많은 불편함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변기를 물티슈로 한번 닦고 아니면 기마 자세 올라가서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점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 일회용 변기 커버 엔커버가 출시되었습니다. 일단 총 다섯 가지 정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항균력입니다. 화장실에서 많이 나오는 네 가지 균, 살모넬라균, 대장균 등 총 네 가지 균에서 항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에 점착 부분이 있어서 사용 시 고정이 가능하고요. 세 번째는 상단 부분에 칼선이 있어 모든 변기에서 자동적으로 크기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한 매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 보다 위생적이고요. 다섯 번째는 전면에 발수 처리가 되어 있지만 또 물에 풀리는 재질이어서 사용 후 변기에 내릴 수 있어 뒤처리도 깔끔합니다. 현재 저희 제품은 대형 오프라인 매장, 다이소, 홈플러스, 이마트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고 각종 온라인몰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엔커버의 해외 진출을 위하여 이천이십 년부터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본, 캐나다, 오만에 수출 정식 계약을 맺었으며 현재 원활히 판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최소 칠 개국 이상에 수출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다양한 원가 절감을 통해 보다 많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